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간입니다. 요즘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로 인해 가지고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자산운용하기가 참 힘들어졌습니다. 노후를 대비해서 연금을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와 함께 삼 고 시대의 연금 자산운용 시리즈로 오 부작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잠시 소개를 들으시겠습니다.
조선일보 머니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가 함께 준비한 퀴즈 이벤트. 유튜브 조선일보 머니 코너들 중에서 많이 보면 많이 많이 버는 데에 도움이 되는 코너 제목을 다음 보기 중에서 골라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총 이백 분께 치킨, 피자, 커피, 도서 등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응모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까지이고요. 이벤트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퀴즈 응모 전에 꼭 유튜브 조선일보 머니 채널을 구독해 주셔야 합니다.
조선일보 머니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가 함께 준비한 이벤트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삼 고 시대 연금 자산운용 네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칠월에 도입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연금 투자자들이 선택의 시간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아, 그 자세한 내용을 미래에셋증권 연금 컨설팅팀의 주병건 매니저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 올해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된다고 했는데요. 아, 누구한테 해당되는 내용이고 또 어떤 개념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디폴트 옵션 제도는 퇴직연금 중 디씨나 IRP 제도에 가입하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제도입니다.
네.
바꿔 말하면 어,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하지 않으셨거나 어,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하셨더라도 디비 제도에 가입하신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자기가 어떤 제도에 일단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디비, 디씨 헷갈리신 분이 아직도 많은데, 예, 일단 디비형은 아니고 디씨형에 가입되신 분들, 그리고 아이알피라고 해서 자기가 직접 가입하신 분들, 이분들한테 해당되는 거다.
맞습니다. 예, IRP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디폴트 옵션 제도는 도대체 왜 도입을 하게 된 건가요?
디폴트 옵션 제도는 아무래도 퇴직연금 가입자분들의 무관심, 그로 인한 수익률 저조, 어, 이런 분들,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도입이 되었는데요.
네.
퇴직연금에 가입만 해놓고 뭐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지 않고 어, 방치하다 보니까 적립금이 이제 수, 그 적립금의 수익률이 상당히 낮아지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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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만약에 현금이나 예금으로 있는 게 물론 어, 원금을 지킬 수 있어서 좋을 수는 있지만 퇴직연금은 아무래도 장기 자산인데 장기 자산의 경우에는 이런 인플레이션, 어, 이런 부분을 최소한 상회하는 수익률을 내야 되는데 그거를 상회하지 못하면 어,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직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네. 음.
어, 이러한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본인들이 이제 운용 지시를 안 했다면 에, 사전에 지정해둔 운용 방식대로 어, 운용을 하게 되는 그런 제도가 바로 디폴트 옵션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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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리 지정을 해놓으면 자동으로 이제 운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때 디폴트 옵션이 적용되는 건가요?
네, 어, 디씨나 IRP 가입자분들이 운용 지시를 안 하고 있는 데는 여러 가지 아마 이유가 있을 겁니다.
네.
하지만 모든 상황에 디폴트 옵션 제도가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두 가지 상황에 어, 적용됩니다. 첫 번째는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한 이후에 단 한 번도 운용 지시를 하지 않은 아, 그런 가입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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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가입자분들에게 이제 적립금이 입금이 되면 어, 퇴직연금 사업자는 그 가입자분들에게 어, 메시지를 보냅니다.
네. 음. 음.
어, 어, 운용 지시를 별도 하지 않으셨는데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음.
그러면 이 주 뒤에 어, 본인이 지정해 두신 디폴트 옵션 제도로 운용될 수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안내 메시지를 나가고 실제로 그 해당 그 고객님께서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시면 디폴트 옵션 제도로 적용됩니다.
네. 음. 예, 예. 또 어떤 경우가 또 있죠?
두 번째는 이제 만기형 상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기예금이라든지 지아이씨 뭐 이런 상품들인데요.
음. 네.
이런 상품들에 가입하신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어, 만기가 되었을 경우에 만기가 된 자금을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셔야 되는데 아니 안 하고 계시다 이러면 어, 사업자가, 어, 퇴직연금 사업자가 어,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셨다.
음. 네. 음.
이 주 뒤에는 어, 디폴트 옵션 적용 제도로, 어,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매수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안내 메시지를 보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시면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매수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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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금 정기예금 얘기하셨는데 연금 계좌에서 정기예금 가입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만기가 연장되는 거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원래는 그랬었는데요.
예.
어, 정기예금 아시다시피 자동 재해지는 뭐 당연한 상식 같은 부분이었는데 디폴트 옵션 제도가 시행되면서 어, 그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는 가입자분들이 어, 만기를 일일이 챙기셔서 어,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예. 예.
하지만 이제 좀 너무 갑작스럽게 이제 바뀐 제도다 보니까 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까지는 어, 만기 자동 재해지가 가능하고요.
음. 음.
그 이후부터는 불가능하게 됩니다.
음. 음. 어, 그러면 정기예금으로 그 가입하신 분들, 이분들 상당히 번거로워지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퇴직연금을 정기예금 중심으로 운용하신 분들은 번거로워지는 게 사실입니다.
예.
왜냐하면 매번 이렇게 만기를 일일이 챙겨야 되기 때문이죠.
음.
그래서 디폴트 옵션을 선, 그 선택하는 것이, 지정하는 것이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음. 예.
디폴트 옵션을 지정만 해두면 향후 뭐 정기예금이 만기가 되든, 어, 되더라도 내가 뭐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지 않아도 지정해 놓은 디폴트 옵션으로 운-, 자동으로 운용되기 때문이죠.
음. 네. 그렇다면 일단 디폴트 옵션의 대상이 되는 게 이제 디씨형하고 아이알피형 이 가입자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걸 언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음, 맞습니다. 디씨형과 IRP 가입자분들은 본인이 앞으로 적용받을 디폴트 옵션을 지정하셔야 되는데요. 그 지정을 언제부터냐라고 물으신다면 어, 가입하고 있는 금융기관마다 아, 준비가 완료되는 시기가 다 다릅니다.
예. 음. 음, 음.
아, 그래서 어, 언제라고 딱 잘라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대체로 퇴직연금 사업자들이 한 연말까지는 예, 준비가 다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제도는 칠월 달에 도입됐다고 했는데 이제 준비 기간이 좀 있네요, 그러니까.
그 준비 아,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좀 뒷단에서 이제 상품단이나 이런 받쳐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조금 시일이 걸렸고요.
음. 예. 예.
어, 연말까지는 아마 다 될 것 같고, 되고 나면 디폴트 옵션을 지정하세요라고 이제 문자가 아, 올 것입니다.
음. 음. 아, 문제가 띠링 와요. 예.
아, 네. 만약 그 연락 받고 나시면 에, 이제 뭐 해당 금융기관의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아니면 뭐 지점에 방문하셔서 아, 그 디폴트 옵션을 어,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근데 이제 다만 그 DC형 가입자분들은 이렇게 뭐 금융기관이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바로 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음. 음.
왜냐하면 본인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퇴직연금 규약 변경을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예. 음.
그 규약에 이제 디폴트 옵션 상품들을 하나씩 그 하나 둘 다 명기를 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 규약 변경은 이제 본인 근무하고 있는 회사마다 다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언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까지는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그 전까지는 된다.
음. 예. 음. 음.
아, 네.
내년 칠월 이전에는 뭔가, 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다면 이게 퇴직연금 새로 가입한 사람뿐 아니라 기존에 가입했던 사람도 요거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그 가입자가 선택할 수 있는 디폴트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디폴트 옵션은 가입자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음. 네.
크게 초저위험, 어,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투자자들에게 맞춰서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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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제 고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초저위험 투자자의 경우에는 원금과 이자가 보장된 뭐 정기예금이라든지 지아이씨 이런 상품들로 구성이 되고요.
음. 예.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상품의 경우에는 이제 위험 등급에 따라서 어, 주식 비중이 좀 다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펀드나 뭐 펀드와 예금, 그리고 펀드와 펀드 뭐 이렇게 조합이 가능하고요. 뭐 어떤 펀드인지는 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티디에프, 비에프, 에스오씨, 에스브이에프 뭐 이런 펀드들로 해서 조합하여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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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상품들은 이제 자기가 가입한 그 은행이나 증권사나 보험사에서 좀 설명을 좀 들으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금융기관은 이렇게 초저위험 한 개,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을 각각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 해서 최, 최소 일곱 개에서 한 열 개 정도 어, 구성되고요.
음. 음.
어, 말씀하신 대로 구체적인 상품은 해당 금융기관에 문의하셔서 어, 그렇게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럼 디폴트 옵션으로 제시된 이런 상품들, 이거는 기존에 이제 가입할 수 있는 일반 상품하고 좀 다른 게 좀 있나요?
아, 예, 좀 다른 게 좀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에게 좀 유리한데요.
예.
원리금 보장 상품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만기가 삼 년 이상인 장기 상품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금리 조건이 다른 일반 퇴직연금에서 가입하는 예금 이런 금리보다 좀 더 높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중도에 해지했을 경우에 금리적인 페널티가 원래는 좀 큰데요.
예.
그 부분도 상당히 완화될 어, 전망이고요.
음. 음. 좀 유리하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펀드의 경우에는 이제 동일한 다른 펀드 대비 수수료가 쌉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어차피 해당 정기예금, 해당 펀드를 매수하실 거라면 디폴트 옵션을 활용하는 것이 어, 효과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음. 음, 그게 투자자한테도 유리하다. 아, 이렇게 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디폴트 옵션 이제 선택할 때가 올 텐데 선택할 때 좀 유의해야 될 사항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디폴트 옵션 상품이 아무래도 정부의 좀 까다로운 그런 심사 과정을 통과한 아, 그런 상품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안정성은 충분히 확보된 상품입니다.
네. 음.
그렇다 하더라도 어, 상품 자체가 갖고 있는 위험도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예.
원리금 보장 상품의 경우에는 중도 해지했을 때 어, 중도 해지 페널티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여전히 그건 있고요. 예.
예, 펀드의 경우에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그 투자 성향과 위험 감내 수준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적합한 디폴트 옵션을 고르는 게 필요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궁금한 게 디폴트 옵션을 이제 선택을 했어요.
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뭐 딴 게 있어. 그러면 그걸로 바꿀 수 있, 있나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상품, 그 만약에 디폴트 옵션이 적용되어서 상품이 매수됐다 하더라도 어, 다른 상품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예. 예.
향후에 내가 들어오는 돈들이 매수되기로 한 뭐 디폴트 옵션이 있었는데 그걸 다른 걸로 바꾸는 거, 그런 것도 언제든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음. 음. 어, 자유롭게 돼 있군요.
네.
예. 아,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퇴직연금으로 이제 투자할 때 위험자산 투자 한도가 칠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어, 잘 알고 계시네요.
근데 이 디폴트 옵션도 이런, 어, 규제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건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무래도 주식형 펀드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밖에 매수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디폴트 옵션에도 만약에 이러한 규제가 좀 적용된다면 디폴트 옵션이 제대로 발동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주식형 펀드 칠십 퍼센트와 예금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예금이 만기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 그 예금은 이제 제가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디폴트 옵션으로 적용받게 될 텐데, 그때 디폴트 옵션을 제가 고위험으로 지정해 놨다면 백 퍼센트 상품이 백 퍼센트 자금의 백 퍼센트가 다 고위험 상품으로 운용이 되겠죠.
네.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어, 제도상 운용이 안 되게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디폴트 옵션으로 매수되는 상품은 이러한 투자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음. 좀 차이도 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최근 시장 상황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이 투자 상품을 연금 계좌에서 좀, 어, 매수하는 게 좀, 아, 두려운 뭐 그런 투자자분들 꽤 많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좀 질문 드릴 텐데 이런 상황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디폴트 옵션을 이제 선택하게 될 거잖아요.
네.
이런 이제 연금 투자자분들한테 어떤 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 요걸 좀 마지막으로 좀 묻고 싶습니다.
아, 네. 아, 상당히 좀 어려운 시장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 같은 전문 인력들이 많이 도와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과거에도 뭐 블랙 먼데이라든지 오일 쇼크, 아이엠에프, 뭐 아이티 버블, 금융위기, 뭐 최근에는 코로나까지도 다양한 crisis들이 많았습니다.
네.
어, 이 상황 속에서 이기는 투자는 어, 분산투자, 분할매수, 장기투자 이 세 가지를 하신 분들은 늘 이겨왔습니다.
음. 음. 예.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 제도는 이 세 가지를 강제적으로 어찌 보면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음.
제도입니다.
음.
뭐 초저위험 제외하고서는 모든 상품군들이 다 분산 투자가 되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사업자마다 다르겠지만 매년 또는 매월, 매분기 해서 정리, 그 퇴직연금이, 퇴직금이 어, 일부 조금씩 분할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되고요.
음. 예. 음.
어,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인출에 또 제한이 있어서 강제적으로 좀 장기 투자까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어, 상품입니다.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긴 안목으로 좀 어, 본다면 유의미한 성과를 내기 좋은 어, 제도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요.
예.
다만 이제 좀 변동성이 심화되었을 때 이게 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감당 가능한 수준의 그런 어, 위험 수준을 선택하셔서 운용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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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분산, 분할, 장기 세 가지 키워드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미래에셋증권의 주병건 매니저와 함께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주병건 매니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